자, 2018년도 12월 10일 오늘 2부로 하는 게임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고 저번에 이어서 갈게요. 자, 저번 시간 이야기가 이제 그 할아버지가 이제 사당이 4개, 사당 4개의 가운데에서 모이자고 했었지. 그리고 갑자기 사라졌죠. 신기하게. 가보자 한번. 어? 잠깐만, 저 상자 뭐지? 아, 이거 왠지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아이스 메이커 쓰고, 뭐야, 쓰고, 그리고 쓰고, 이거, 차, 안 되나? 되고, 헛! 어! 오! 야, 죽을 뻔했다. 그 다음에 얘도 만들고. 야, 잠깐만. 야, <laughs> 발판이 하나씩 사라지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 만들고, 아! <laughs> 얘 올려. 핫! 차! 됐어. 어! 야, 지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laughs> 아, 시작부터 이게 뭐야. 자, <laughs> 다시 가자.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거 오바예요, 이건. 헛! 자! 자, 다음에 하나 하고, 오케이. 약간 얼음 위에 있는 상태에서 물건을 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조심히 물건을 조심히 이제 들어 올리도록 하자. 저기요? 오케이. 열기만 하면 상관없어. 고작 이거 하나 얻겠다고. 헛! 헛! 오케이. 열고. 이거 최대 체력 올려주는 그런 건 없나? 아무튼 좋아요. 뭐. 아, 진짜 맵 넓다. 저게 뭐지? 근데 저쪽에 보여요, 저거? 저기에도 뭐가 있거든? 궁금하지 않아요? 아, 근데 자, 잠깐만. 할아버지가 있는 위치를 한번 알아보자. 왜 이렇게 돼 있어?
사당이 모이는 장소니까 4개의 사당 가운데거든? 왠지 여기 시작의 대지에 있을 것 같잖아요? 딱 여기 각인데. 하지만 저는 저기가 궁금해요. 가자. 헛! 아! 왠지 저런 곳에 뭐가 있단 말이야. 여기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 잠깐만. 아, 괜히 잘못 내려갔다. 이거 깨꼬닥 각인데? <laughs> 아니야, 내려가는 데가 있을 거야. 그래, 있네. 헛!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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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슈. 내려. 손 놔. 가자. 저쪽이거든? 저기거든? 저런 곳에 숨겨진 게 많아. 이런 게임이 숨겨진 게 많은 게임이야. 야, 던전, 야, 몬스터가 있는 데네. 자, 쭉 가자. 가서 이거를 여기다가 만들고, 만들고, 오케이, 만들고, 가고, 이것도, 이거, 여기다 만들자, 여기다. 여기다 만들고, 가자. 호! 차. 아, 잠깐만, 이거. 아, 가능했었네. 이거, 이렇게 할 수도 있었네. <laughs> 가능했네, 이거. 잠깐만, 그리고 여기서 파밍 좀 하다 가자. 고대의 톱니. 넌 뭐 주니? 친구야. 너는 톱니. 가자. 여러분들, 그리고 악의 무리들을 처단하기 위하여 이걸 쓰자, 이걸. 이거 이용하면은 일망타진할 수 있지 않을까? Hello. 높은 곳에 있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얘들아? <laughs> 헐! 미친. 계산이하게 죽었어. 얘들아, 내려와. 비겁한 거야, 그거. 나도 비겁하게 싸운다. 자꾸 그러면. 응? 큰일 나, 너희들. <laughs> 사람 머리를 써야지. 이거 먹고 또 먹고. 원기버섯. 횃불인가 이건? 가자. 따끈따끈 초열매. 그러면은 결국엔 저 위로 올라가긴 해야 되거든? 보자. 저길 어떻게 올라갈까요? 문제는 올라가는 게 문제야. 활 구할 필요 없고. 어? 잠깐만. 이거 왠지 폭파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딱 치면 될 것 같... 누구인가? 저기 누군가 있었어. 잠깐만. 이거를 쾅! 쾅! 안 되나. 뭐지? 뭐가 막 쾅쾅 되는데. 어? 뭐야, 저게? 응, 뚝배기. <laughs> 멍청해. 저기 갈 수 없나? 잠깐만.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왠지 폭탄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이걸 시작한 지 얼마나 됐냐고요? 그렇게 막 오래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친구야! 귀도 밝아라. 까꿍! 저걸 위로 못 던지나? 헛! 크, 아쉽다. 잠깐만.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 보는 거야, 다시. 얘를 이제 뭐야, 가능할 것 같은데? 얘를 당겨봐. 당겨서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놔. 놓고 그 다음에 들어. 아! 아쉬워. 아쉽다. 어쩔 수 없다. <laughs> 일단 일로와. 네가 지금 만악의 근원이야. 너만 아니었다면 일로와 임마. 자식이. 얘 밀어서 떨어뜨리자. 지금 얘 아이템도 못 먹잖아 여기 있으면. 너 일로와. 친구야. 자꾸 큰일 나요 그러면. 왜 시점을. <laughs> 야! 야 괜찮아? 야! 야! <gasps> <laughs> 야, 아이템. 어? 잠깐만, 여러분들 저 돌 왠지 박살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아, 왠지, 좀 그런데? 가보자, 한번. 라라라라. 왠지 이런 것들 박살 가능할 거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타임 락! 시간아 멈춰라! 안되네. 폭탄. 이거를 조금 멀리 가서 던지고 택도 없는 소리죠. 야, 근데 저기 올라가고 싶어, 난. 내가 뭐 로켓 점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야, 저 이씨. 으! 이게 저 위에 매달려 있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 위에 있는 거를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이거를 위로 올리는 거야. 끝없이. 여기 비벼, 여기. 매단 끈을 잘라보자고? 저거 활로 자를 수 있나? 잠깐만 내려봐, 그러면. 알았어. 이거를, 아야. 아! 최고의 플레이라 생각했는데. 아, 근데 조금만 위로 올리면 될 것 같지 않아요? 헛! 아! 아! 끊었어, 근데. 자, 하나 더. 헛! 아, 짧아. 아니, 할 수 있어. 위로, 헛! 아! 이거 바로 아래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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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뒤지는, 아, 잠깐만. 와, 실수했으면 죽었다. 됐어. 나라라라라. 내놔, 아이템. 호박. 좋아. 그 다음에 나무 화살. 에게? 고작 이거 주려고?
왠지 나무 위에 있을 것 같아. 왠지 이런 나무 위에 대단한 게 있단 말이야. 실례합니다. 저기요. 아! 없나? 아쉽구만. 가자. 요리할 것도 아니고 갑시다 일단. 아쉬워. 대단한 걸 줄 줄 알았는데. 확실히 근데 이 게임이 자유도가 있고 이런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저쪽에도 또 있네 뭐. 가보자 한번. 이거 앉는 키가 뭐였지? 앉는 키. 아닌데? 이거다. 이런다고 안 보일까? 야, 저기 뭐 불 들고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돌아. 좋았어. 그리고 아까와 똑같다. 뭔가 이상함을 눈치챘지만 뭔지 모른다. 바보야 쟨. 그건 뭐다? 3, 2, 1. 바보들. 어? 아! 아! 어? 나 발견됐나 본데? 하지만 뒤에 있는 친구들은 아직 모르고 있다. 누군가 여기에 있다. 하지만 모른다. 어? 알리러 가나요? 뭐지? 뭐야? 그냥 갔네? 아쉽다. 들어와. 이거 아닌데? 들어와. 맞아, 이거 패링이 그거래. 내가 정보를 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에서 패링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패링을 못했던 이유가 이 주목하기 모드 야, 괜찮냐? 잠깐만, 일단 이거 내가 가져갈게. 안 되네? 그리고 친구야, 이것도 가져가. 이거 좋아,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야, 너도 이거 가져갈래? 이거 좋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좋아, 얘들아.
어허, 아직 던지는 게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가져봐. 바보야. 들어와. 끝! 역시 갓겜이다. 뭐 곤봉 같은 거 들 것도 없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린가요? 시한폭탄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지? 귀뚜라미가 울고 있나? 풀벌레 소리라고요? 풀이 없는데. 그래? 그런가 보다. 자연의 소리네. 열, 튼튼한데. 아무튼 패링이라는 게 이렇게 쓰는 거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왔고. 아, 뭐 상자 열렸지? 상자. 올라가자. 아, 씨. 자꾸 헷갈려. 나무 화살. 여기도 반딧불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이거 뭐지? 호박. <laughs> 야, 아까부터 결국 호박 얻으러 온 것 같은데 나? <laughs> 이거 뭐야? 반딧불이? 야! 가버리네. 저또 폭탄으로 털어야 됐나? 저기 꿀잠 자는 애들 있다. 가보자. 놀러 가야지. 뭐 던전 같은 거 없을까 이런데? 맵은 넓어서 좋네. 쟤네를 기다려봐. 조용히 가서 한 놈씩 처리하는 건 되나? <laughs> 안 되겠지. 막 소리 지르겠지. 예! 이러면서. 근데 자는 곳도 있네 여기. 신기하다. 예.
아, 미안해. 잠깐만. 오우, 홈런이네, 홈런. 얘들아, 이거 두고 갈게. <laughs> 야, 어디 갔어? 괜찮냐? 어이, 괜찮네. 애들 튼튼해서 좋아, 이게 게임. 야, 넌 어떡할래? 너 가져갈래, 너도? 뭐 도망가는데? 야! 야, 뭐해? 이거 안 가져갈 거야? 헐, 야, 너 죽을 뻔했다. 야. <laughs> 어딜 가시려고. 얘 오냐? 친구야. 왔네. 그거 챙기려고? 그래? <laughs> 폭탄 사기네, 진짜. 아, 나 무기 버릴 만한 거 좀 버리자. 무기가, 아, 근데 버릴 게 없네, 무기가. 가져가자, 이거. 랄랄랄랄라. 아, 맞아. 벌레. 풀벌레. 기다려봐. 헤헤헤헤. 받아라! 안 되나? 협! 안 되네. 이게 뭐지? 도토리. 신기하네. 나중에 뭐 저런 벌레들도 잡을 수 있겠죠. 반딧불이한테 왜 그래요? 반딧불이이기 때문이야. 어렸을 때 막 반딧불이 같은 거 잡아보고 막 그런 생각 든 적 없어요, 여러분들? 어? 아, 여기 거기구나. 여기 사당 바로 이쪽이네. 라라라라라. 여기 계단도 있네. 이야, 아, 얘 처음에 봤던 데구나. 내려가면 되나? 내려가자. 손 놔. 오케이, 됐어. <laughs> 와, 이 게임 뭐 죽을 것 같았어. 아! 아! 아!
뒤질 뻔했다. 먹어. 혹시 사과 하나 먹으려다 죽을 뻔했네. 인과응보라고? 아니야. 이거 뭐 나중에 요리를 해야 돼가지고 이런 거 먹자. 꼬치구이 이런 걸 먹자. 라라라라라. 이게 뭘까? 아, 돌. 돌은 필요가 없어. 뭐 없으려나? 아, 생선 있다, 여기. 생선. 오늘 생선이나 낚아오자. 생선을 까! 역시 돌 던지는 게 낚시의 최고봉 아니겠어? 가자. 하이랄 배스. 가자. 이런 자유도 있는 게 너무 좋아. 너도 헛! 아, 물 밖에 나와야 되는데 쟤네가. 아쉬워. 어? 생선. 어, 있네. 친구야. 이젠 놓치지 않는다. 나중에 요리에다 써야지. 이걸로 낚시는 못하는 건가? 낚싯대 같은 게 있어야 되나? 저 아무튼 그 사당의 가운데에서 만나자고 했던 그 아저씨가 사당의 가운데? 이게 언저리 아니야 이거? 여긴가? 바로 왼쪽에 있는데 여기 아니야? 아저씨! 있어 여기? 여긴 아닌 것 같은데. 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헛! 사과. 네, 사과. 헉! 야, 구운 짐승고기가 나왔는데? <laughs> 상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왠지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딱 이제 분위기 잡으면서 드디어 왔군 소년이여 이러면서. 아니 말고. 신전에 있으려나? 어? 여기 각인가?
아니군. 핫! 어? 야, 무슨 젤리 같은 것도 있다? 추추 젤리. 얘 어디서 쓰는 건지 모르겠어. 저 이 게임에서 아직은 튜토리얼이라 그런가? 많은 것들을 나한테 알려줘. 많은 것들을 나한테 주고. 근데 그게 어디다 쓰는 건지는 몰라. <laughs> 아직은 모르겠어. 좀 더 해봐야겠죠? 화살. 나 지금 화살 몇 개 있지? 27개. 어? 브금이 바뀌었어요. 뭔가 있다. 이곳에 뭔가 있어.